자, 더 이상 질의하실 <clears throat> 위원님이 네, 이것으로 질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네. 오늘 저는 부득이하게 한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아, 위원님께서 아시는 바와 같이 국회의 국정감사는 정쟁의 자리가 돼서는 안 됩니다. 국민을 대신해서 행정부를 점검하는 헌법적 책무의 자리인 것입니다. 그러나 일부 의원들의 반복적인 회의 방해로 인해 그 책무가 무너지고 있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지난 이십 일에는 곽규택 위원에게 퇴장 명령을 내렸고 이십일 일에는 신동욱 의원이 퇴장, 신동욱 의원에 대해 퇴장 명령을 내렸습니다. 물론 두 분 모두 퇴장에 불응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위원장으로서는 혹여라도 국민의힘 의원들이 국정감사위원으로서의 최소한의 책임감은 있을 것이라 믿고 모욕적인 언행에도 불구하고 퇴장 명령을 한 날에도 어, 그냥 질의 시간을 배정해 드렸습니다. 그 사실은 당사자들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까지도 국정감사의 현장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회의를 고의로 방해하거나 동료 의원의 질의를 끊거나 개입하고 국민을 대신해 진실을 묻는 국정감사장을 고의로 파행으로 만드는 행태가 심히 유감스럽습니다. 이제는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위원장으로서 국정감사 파행만을 위한 고의적인 회의 방해에 대해서는 단호히 대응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미리 고지합니다. 국민 앞에 선 공직자라면 최소한의 예의와 책임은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바쁘신 와중에도 국정감사에 참석해 주신 일반 증인과 참고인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국정감사와 관련하여 여러 위원님들께서 서면 질의를 해 주셨습니다. 서면 질의에 대한 답변서는 일주일 이내 우리 위원회와 해당 위원에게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서면 질의와 답변서의 내용은 오늘 국정감사 회의록에 게재하겠습니다. 오늘 서울고등검찰청 등 십일 개 검찰청에 대한 국정감사에서는 위원님들께서 많은 질의를 해 주셨습니다. 우선 저는 이 수사기소 분리에 대해서 아마도 오늘 참석하신 분들과 또 지켜보는 관계자 여러분들께서는 우려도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천이십 년에 이미 검경 간 수사 협력에 관한 수사 준칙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거기에는 서로 간에 수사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거나 또는 핑퐁을 할 수 없도록 하는 수사 협력이 상세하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사건 발생 초기부터 검사는 법률 전문가로서 인권 옹호관으로서 어, 수사 발, 사건 발생이 되면은 적절한 법적 자문과 조언과 협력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견이 발생 시에는 각자의 장에게 장을 통해서 장을 격려하여 장끼리 또 어, 서로 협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그런 수사 관행은 정립되지 않은 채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것은 이 검찰과 경찰 간의 치열한 조직 이기주의, 검찰주의, 검찰 우월주의, 검찰 엘리트주의, 특권의식 이런 것들이 작용한 배제의 법칙에 따른 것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수사 기소 분리는 국민의 명령인 것이고 시대의 흐름인 것입니다. 이것에 정면에 맞서기보다는 오히려 여러분께서 바라시는 바와 같이 인권 옹호관으로서 또 어, 민생수사의 수사기관, 수사 전문기관으로서 어, 경찰의 발전을 더 지원해드리고 그런 다음 어, 수사, 수사가 인권 침해를 하지 않도록 법적 자문과 조언을 하는 법률 전문가로서 공소관으로서 공소 유지에 만전을 기하기 위해서 더 집중을 해 주신다면 어, 국민에 대한 우려는 불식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유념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위원님들께서 주로 지적하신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쿠팡 노동자 퇴직금 미지급 사건에 대한 수사외압 의혹 관련한 질의가 있었습니다. 쿠팡사에 대한 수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담당 부장검사를 배제한 채 수사검사에게 무혐의 불기소 처분에 이르게 한 경위, 잘못된 경위, 또 지청장의 수사 가이드라인 제시가 권한 남용이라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주요 수사 사건 관련해서는 인천세관 마약 수사 외압 의혹 사건에 대한 철저한 수사 당부와 함께 캄보디아 범죄 조직을 비롯하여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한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관봉권 띠지 분실 사건 관련 띠지 분실에 대한 검찰의 조직적 은폐 의혹을 수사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 당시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이 긴급회의를 소집하고 구치소별 수용공간 확보 및 출국 금지 업무를 지시한 사안에 대한 지적도 있었습니다. 수원지검 검사의 허위 진술 회유 의혹 및 변호인 교체 관련해서는 검사실에서 수차례 음식과 술을 제공하고 진술 세미나를 개최하는 등 회유를 시도한 정황에 대한 질타가 있었습니다. 그 밖의 사안에 대해서는 특검의 강압수사 및 미공개 주식정보 거래 의혹 관련 수사가 필요하다는 지적과 어, 또한 대통령 관련 재판에 대해서 불소추 특권에 대한 어, 의견과 질의가 있었습니다. 백해룡 경정의 동부지검 수사팀 합류에 대해서도 질의가 있었습니다. 검사장님들과 어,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서는 위원님들의 지적과 조언을 기관 운영에 적극 반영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서울고등검찰청 등 십일 개 검찰청에 대한 국정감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우리 위원회의 다음 국정감사는 시월 이십사일 내일 국회에서 오전에는 법제처에 대해, 오후에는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 대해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감사에 임해주신 검사장님들을 비롯하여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께서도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보좌진과 수석 전문위원을 비롯한 위원회 직원, 경위, 속기사 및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귀가 많이 아프신데도 인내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 종료를 선포하겠습니다.